늦은 밤이었습니다. 모든 게 조용했고 집 안엔 오직 나 혼자뿐이었죠. 부모님은 여행을 가셔서 이번 주말은 혼자 보내야 했습니다. 혼자 자는 게 익숙하진 않았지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날 밤 갑자기 이상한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무언가를 질질 끄는 소리였어요. 딱딱한 바닥을 무거운 무언가가 긁는 듯한 그런 둔하고 습한 마찰음이 창밖에서 들려왔죠. 우리 집은 길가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사람들이 꽤 오가지만 이 시간 새벽 한두 시쯤에는 누구도 지나가지 않아요. 순간 몸이 얼어붙었습니다. 호기심보다는 공포가 앞섰죠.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소리는 어느 순간 멈췄습니다. 창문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커튼이 쳐져 있어 보이지 않았지만 분명히 무언가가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한 번이 아니었습니다. 소리는 반복되었고 그리 크진 않았지만 그 작은 소리 안에 의도가 느껴졌습니다. 마치 힘이 빠진 손이 창문을 두드리는 것처럼 느릿하게 하지만 분명히 말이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고 몸은 굳어버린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 그렇게 있을 순 없었죠. 나는 조심스럽게 커튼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손끝은 차가웠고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누구세요? 거기 누군가 있나요? 하지만 아무 대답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을 두드리는 소리만 계속됐죠. 겁에 질린 나는 외쳤습니다. 이런 장난은 그만두세요. 그러나 그 뒤에도 창문 너머에선 단 한마디 대답도 없었습니다. 그저 느린 템포로 계속해서 두드릴 뿐이었죠. 나는 커튼 끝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리고 눈을 꼭 감은 채 단숨에 커튼을 열었습니다. 천천히 눈을 뜬 내 눈앞에 그녀가 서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 바로 앞에. 그 여자는 얼굴 전체가 피범벅이었고 긴 머리는 젖은 듯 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으로 그녀는 아주 엷게 웃고 있었어요. 나는 비명을 지르며 집을 뛰쳐나갔습니다. 정신없이 달려간 곳은 친구의 집이었습니다. 나는 문을 열자마자 숨을 몰아쉬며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전부 털어놓았죠. 친구는 조용히 내 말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서랍 속에서 부적을 꺼내 말없이 내 목에 걸어줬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부적이 닿은 순간 가슴이 조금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친구 집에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친구는 혼자 가도 괜찮겠냐고 물었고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부적이 있으니까 괜찮아. 집으로 돌아가는 길. 우리 집 근처에는 수많은 경찰차가 정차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웅성이고 있었죠. 놀라서 근처 아주머니께 물어봤습니다. 무슨 일 있었어요? 아주머니는 어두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젯밤에 어떤 여자가 괴한에게 쫓겨 도망쳤대. 도망치다가 결국 여기 이 집 앞에서 살해당했대요. 불쌍하기도 하지.
그 아주머니가 가리킨 손가락은 우리 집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괴한에게 쫓기고 살기 위해 창문을 두드린 걸까요? 미소는 살았다는 안도감에서 나온 걸까요? 내가 친구 집으로 도망치지 않았다면 그날 나는 살아있을 수 있었을까요?